정원 문화의 선진국, 유럽 150년 전통의 그 명성 그대로 국제 정원 박람회가 2013년 순천만에서 개최됩니다. 지친 심신을 힐링해주는 아름다운 정원 관람에서 생태와 환경, 문화가 어우러진 21세기 미래도시 체험까지. 이제 미래도시의 경쟁력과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에서 확인하십시오. 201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평택 해군 제2함대는 천안함 피격 3주기를 맞아 지난 26일 오전 영해수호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안성시 자원봉사센터가 제8기 가족봉사단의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전라남도가 계약심사 업무 처리 규칙 개정안을 마련해 시행합니다. 안녕하십니까. YBC 종합뉴스입니다. 먼저 경기도 평택시 소식입니다. 경기도 평택 해군 제2함대는 천안함 피격 3주기를 맞아 지난 26일 오전 영해수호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2010년 3월 26일 오후 9시 22분경 백령도 서남방 2.5km 해상에서 경계 임무 수행 중이던 해군 제2함대 사령부 소속 천안함이 북한 잠수정의 기습 어뢰 공격으로 선체가 두동강이 나면서 침몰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젊은 장병 46명의 목숨을 앗아간 천안함 사건이 발생한 지 벌써 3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는 해군이다. 나는 자랑스러운 충무공의 후예로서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의 바다를 넘보는 자 그 누구도 용서치 않는다.
천안함 46용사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이 또다시 도발한다면 처절하게 응징하겠습니다.
경기도 평택 해군 제2함대는 천안함 피격 3주기를 맞아 26일 오전 당시 처참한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놓고 있는 천안함 앞에서 영해 수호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천안함 선배 전우들이 지켜낼 사회를 반드시 수호하겠습니다.
이날 결의대회를 마친 2함대 장병들은 북한의 도발에 철저히 대응하기 위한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평택 해군 제2함대는 서해 지역을 지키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소식입니다. 화성시는 지난 29일 언론인 브리핑을 통해 생활쓰레기 수지 분반 업체 선정 의혹과 관련 선정심의 과정과 자체 감사에서 문제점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화성시는 29일 언론인 브리핑을 통해 생활쓰레기 수지 분반 업체 선정 의혹과 관련 선정심의 과정과 자체 감사에서 문제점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화성시는 행정 절차상 확인이 불가능하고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수사기관에 수사를 요청했으며 수사 과정에서 결격 사유가 확인될 경우 청소 대행 계약을 해지하고 이에 따른 행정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향후 화성시 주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위탁업체 관리와 깨끗한 도시 환경 조성에 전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전라남도 소식입니다. 우리 민족의 대표 음악인 아리랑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됨에 따라 이를 기념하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민족의 흥과 멋, 한을 담은 민요인 아리랑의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 등재를 기념해 지난 27일 진도 아리랑 경연대회가 진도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진도 아리랑을 소재로 소리, 노래, 춤, 기악 등 다양한 장르에 걸쳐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이어 28일에는 기념식과 함께 전남 도립국악단과 진도군립예술단이 참여한 축하 공연이 열려 축제의 장이 됐습니다. 또 29일에는 진도 아리랑의 보전과 진흥을 주제로 진도 아리랑 발전을 모색하는 국제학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전라남도가 전국 최초로 시행해 모든 자치단체가 도입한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계약심사제입니다. 도는 이를 한층 더 강화해 예산 절감과 행정의 투명성을 확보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계약심사 제도를 한층 더 강화한 계약심사 업무처리 규칙 개정안을 마련해 시행합니다. 이번 강화된 계약심사제는 수의계약이나 지명 경쟁 입찰을 실시할 경우 사전 예약심사를 통해 신기술 등의 반영, 필요성을 검토하도록 개선했습니다. 이에 따라 무리한 신기술, 특허공법 적용을 철저히 검증해 필요 없는 공사비가 지출되지 않도록 할 방침입니다. 계약심사제도는 자치단체가 발주하는 사업에 대해 원가 산정, 설계 변경 금액 등의 적정성을 따져 예산 낭비를 막고 시공 품질을 높이기 위한 제도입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2008년부터 지난 2월 말까지 3,544건의 계약심사를 실시해 4,500억 원의 예산 절감 효과를 거뒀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소식입니다. 안성시립공도도서관에서는 매주 목요일 오후 1시부터 50분간 엄마와 아이의 눈높이 책 읽기, 엄마랑 아기랑 동화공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문 동화구연 강사가 3세에서 4세 유아와 엄마를 대상으로 동화책 한 권을 선정해 동화구연과 함께 손유희와 교구를 이용한 놀이로 진행됩니다. 책을 처음 접하는 유아에게 다소 어려울 수 있는 그림책이 동화구연을 통해 더욱 친근하게 다가감으로써 책 읽기가 어렸을 때부터 놀이처럼 인식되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으며 부모와의 유대관계 형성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애기랑 같이 왔는데 노래도 부르고 재밌게 책도 읽어주셔서 너무 좋았고 아이도 되게 활동적으로 활동 있게 변하는 것 같아서 자주자주 와서 구연동화 듣고 싶어요.
동화구연 프로그램은 12월까지 운영되며 희망자는 해당 시간 자율 방문을 통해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안성시 자원봉사센터가 제8기 가족봉사단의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안성시 자원봉사센터의 제8기 가족봉사단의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제8기 가족봉사단 9가족의 31명이 참석한 가운데 자원봉사자 선서, 안성시 자원봉사센터 소개, 가족봉사단 사업 설명 및 가족별 소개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신수철 소장은 가족봉사단은 가족이 함께 봉사활동을 함으로써 가족 간의 화합과 결속력을 강화하고 자녀들에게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배려할 줄 아는 산교육이 될 것이라며 가족봉사단의 발대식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안성시장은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자원봉사에 대한 보람 및 의미를 깨닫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행복한 한 해를 보낼 수 있길 바란다며 격려했습니다. 제8기 가족봉사단은 사회복지시설에서 이불빨래 및 실내외 환경 정화 등의 노력봉사활동 및 연합활동, 토피어리 및 우드아트 만들기 등의 다양한 자원봉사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여러 분야의 봉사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옛 전남도청 앞 분수대를 중심으로 한 민주평화광장 박성마당의 디자인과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광주광역시와 전남도는 지난 3월 31일 무안과 중국 천진을 주 7회, 무안과 심양을 주 2회 오가는 정기성 인바운드 항공기의 첫 취항 환영 행사를 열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보도에 정영균 기자입니다.
광주시가 옛 전남도청 앞 분수대를 중심으로 한 민주평화광장 박성마당의 디자인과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민주평화광장 박성마당 조성사업은 5.18 민주화운동의 장소성과 역사성을 기리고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함께 관광명소를 만들기 위해 광장 전체를 디자인화하는 사업입니다. 제출작은 공정한 심사를 거쳐 총 5작품을 선정해 표창하고 당선작은 민주화평화광장 조성시의 분수대를 중심으로 모자이크 시공 등 기념물이 될 수 있도록 실시 설계해 반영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오는 4월 30일까지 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의 공모 지침서를 내려받아 이메일이나 우편 등의 방법으로 제안 신청서를 접수하면 됩니다.
무안과 중국 천진, 무안과 심양을 오가는 정기성 항공기가 잇따라 취항하기로 해 중국 관광객을 맞는 광주시와 전남도의 발걸음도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는 지난 3월 31일 무안과 중국 천진을 주 7회 무안과 심양을 주 2회 오가는 정기성 인바운드 항공기의 첫 취항 환영 행사를 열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동안 서울과 제주를 위주로 운항을 해왔던 중국 여행사는 광주 전남으로 입항할 경우 육상교통비가 증가하는 등의 문제점으로 인해 왕복 운항에 난색을 표해왔지만 광주시와 전남도는 무안으로 입국하면 서울을 거쳐 청주공항으로 출국하고 청주로 입국하면 서울을 거쳐 무안공항으로 출국하는 형식을 제안해 문제점을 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기간에도 심양 무안 간 인바운드 항공기가 주 2회 운항될 예정이어서 관광산업 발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YBC 뉴스 정용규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소식입니다. 오산시 일자리센터는 지난 21일 오산시민회관에서 취업의 문을 두드리는 구직자와 채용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연결해주는 상반기 취업 박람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30여 곳의 우수한 기업이 참가한 이번 상반기 박람회는 현장 면접을 통해 신속한 취업 지원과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부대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이번 취업 박람회는 홈플러스, 주식회사 FST 등 30여 개의 우수기업체가 업체별로 직접 면접 공간을 운영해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와 현장에서 면접을 보는 등 취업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제공했습니다.
여러 업체들 정보나 접촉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좀 이제 막연하기만 했었는데 이런 박람회를 통해서 이제 여러 업체들하고 접촉할 기회도 있고 더구나 이제 현장에서 직접 면접도 보고.
이날 오산시장은 취업 박람회를 방문해 일자리가 필요한 구직자와 전문적인 취업 컨설팅 등 지역 주민과 소통하는 취업 지원 서비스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일자리를 원하는 사람들과 또 일자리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이 꼭 필요한 사람을 뽑을 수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가 잘 마련해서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많은 시민들이 직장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취업 박람회는 취업의 문턱을 낮춘 1대1 전문 취업 컨설팅을 통해 청년 실업자는 물론 부녀자, 장기 실업자 등에게 맞춤형 심층 상담으로 구인난 해소와 효과적인 인재 고용을 촉진시켰습니다. 찾아가는 맞춤형 기업을 지원하는 오산시는 지난 25일 가장산업단지에 위치한 주식회사 FST와 갈곡동 공단에 위치한 주식회사 모보의 기업체를 방문해 현안 문제를 듣고 기업인과 근로자를 격려했습니다. 곽상욱 오산시장은 고객에게 완벽한 사업의 동반자로서 반도체 포토마스크의 보호막인 pellicle의 국내 생산 성공으로 세계 3대 pellicle과 chiller 생산국으로 성장한 FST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오산시장은 일자리 창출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기업의 인재난도 함께 나누자고 말했습니다. 또한 기업과 열린 소통의 행보에 적극적인 오산시장은 갈곡동에 위치한 주식회사 모보를 방문해 고압 및 저압 전력 케이블과 저독성 난연 케이블 생산시설 직원들과 함께 체험을 하며 근로자를 격려했습니다. 이날 오산시장은 지역의 기업체를 방문해 기업의 발전과 성장을 위해 기업의 친환경 행정기관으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YBC 종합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